비공식적 통계에 의하면 초혼에 비해서 재혼이혼율이 일곱, 여덟 배가 높다고 합니다. 재혼할 때 혼인신고를 안 하는 가정까지 포함하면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육십 대 이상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남자와 여자가 재혼을 하는 이유에 대해 남자는 의식주 문제, 정기적인 성생활, 외로움이 주된 이유였으며 여자의 경우 경제적인 안정과 자신의 지위, 외로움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이 반대하거나 주변 사람들의 이목이 부담스럽고 새로운 가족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재혼을 선뜻 결정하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시니어들이 재혼에 이르기까지는 넘어야 할 산이 많은 것이죠. 가장 큰 장애물은 나이 드신 분들에 대한 주책 없는 자식이나 주변의 시선입니다. 얼마 전 한 티비 다큐멘터리에서는 적지 않은 재산을 소유한 칠십 대 남성이 몇 년 전 아내와 사별 후 다른 여자에게 푹 빠진 것처럼 보이자 자식들이 나서서 재혼은 물론 교제마저 못하게 했다는 안타까운 사연을 소개한 일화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후에 행복하고 싶어 여러 장애물을 넘어 힘들게 재혼까지 했는데 또다시 이혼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노후 재혼이 불행한 이유 첫 번째는 경제적 문제입니다. 재혼 가정에서 이혼이 더 많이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은 역시나 돈 문제였습니다. 육십 대 중후반이 되면 이상하게도 재산이 있는 쪽에서 초혼 때 생긴 전혼자녀에게 재산을 나눠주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점점 회귀 본능이 생기면서 나의 마지막을 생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평생 내가 살면서 잘못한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되고 결국 내가 죽으면 남겨질 자녀들에게 미안한 감정이 드는 것이죠. 이런 미안한 감정을 돈으로 보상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아내의 입장도 똑같습니다. 전 남편과 끝까지 살지 못하고 싸우고 이혼하고 다시 재혼까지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내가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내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을 모두 해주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전혼자녀에게 돈을 나눠주기 시작하고 결국 재산분배 문제로 온 가족이 다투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돈을 자녀들에게 주는 것은 본인의 의지와 자녀들의 받고자 하는 의지가 결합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처럼 황혼이혼도 그렇지만 황혼재혼도 결국 돈 때문에 깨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자녀 문제입니다. 재혼에서 자녀와 관련된 문제는 폭탄과도 같습니다. 솔직하게 상대의 자녀까지 진정한 사랑으로 이해하고 보듬어 줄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이런 경우가 흔치 않기 때문에 뉴스나 방송에서도 그 사례를 보여주는 것이겠죠. 중년의 재혼은 특히 자녀 문제가 빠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와 상대 둘만의 관계가 좋다고 해서 무리하게 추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특히 성인 자녀가 있는 경우 재혼을 하면 자녀들 사이에 상속 문제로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재혼 후 태어난 자녀와 이전 결혼에서 태어난 자녀들 사이에 유산 분배에 대한 갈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러한 문제는 미리 상속 계획을 세우고 공정하게 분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젊을 때처럼 둘만 생각하고 결혼했다가 자녀들이 둘의 관계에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가족으로 함께 생활해야 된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혼을 하게 되면 온전히 누리던 자유와는 조금 멀어질 수 있는데요.
주말에 편안한 복장으로 소파에 누워서 티비를 보고 싶은데 재혼 후 자녀들과 함께 살게 된다면 그런 일상적인 일들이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포기해야 되는 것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포기하는 만큼 얻는 것이 많으면 재혼은 옳은 선택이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럴 수 있는지 반드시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셋째는 건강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파오기 시작하며 노인질환, 만성질환 등에 시달리게 됩니다. 게다가 재혼 후 심한 병에 걸리기라도 하면 경제적 문제뿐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상대방에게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늘 약을 끼고 살고 병원에 자주 가야 하는 경우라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 특히 재혼 후 얼마 안 돼 장기요양이 필요한 경우가 생긴다면 상대방의 건강 문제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과 우울증과 같은 심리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상대방에 대한 큰 애정이 없는 경우라면 이혼의 유혹도 느끼게 됩니다. 넷째는 사회적 인식입니다. 시니어들의 이성교제나 재혼이 예전에 비해 개방적으로 변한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 현실적인 한계는 많습니다. 경제력이 있든 없든 재혼은 쉽지 않은 것이죠. 남자 쪽은 살림을 맡아 자신을 수발해줄 짝을 구하고 여자 쪽은 경제력이 있는 남자를 원하는 것이 아직도 일반적인 현실이기 때문에 돈이 없는 남성 시니어들은 기회가 적습니다. 경제력이 있는 경우라도 자식들이 유산분배 때 제 몫이 적어질 것을 두려워해 사귀기만 하고 결혼은 하지 말라고 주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처럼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이 나이들어 재혼하는 것에 대해 반대하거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이는 재혼 생활의 스트레스를 가중시키며 부부 사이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심리적 문제입니다. 전남편, 전부인에게 없었던 좋은 면만 보고 재혼을 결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전 상대의 외모가 만족스럽지 못해서 잘생기고 예쁜 사람을 결혼 상대로 생각하거나 경제력이 없었던 상대에게 질려버려서 재력만 보는 사람도 있는데요. 물론 이런 상대를 만나면 내 지인들이나 가족들에게 상대를 소개할 때도 어깨가 올라가고 뿌듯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외에도 내가 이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이유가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상대의 좋은 면만 보게 되면 단점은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게 마련이죠. 그러나 재혼 후 같이 살기 시작하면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단점들이 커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단점이 커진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애써 모른 척했던 상대의 단점들이 나에게 와닿기 시작했을 뿐이라는 것인데요. 그렇게 살다 보면 점점 갈등은 깊어지고 또다시 이혼을 되풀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주변을 둘러보면 한번 결혼 생활에 실패해도 재혼이나 삼혼을 하면서 새롭게 인생을 시작하시는 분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혼이나 사별 후 처음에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배우자 신경 쓰지 않고 혼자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다가 어느 날 길고 긴 인생에서 외롭지 않게 말벗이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재혼 삼혼까지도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생각보다 많은 시니어들이 나이가 들면 친구나 자식과 함께 있어도 문득 외로운 감정이 들 때가 있어서 이런 기분과 감정에 휩쓸려 재혼을 했다가 또다시 비슷한 이유로 헤어지고 마는 재혼 부부가 많다고 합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는 상태에서 나타나는 고독한 감정입니다. 그러나 내가 외롭다고 해서 상대가 항상 나와 같이 있어줄 거라는 생각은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에게 의지하려고 하는 행동을 자제하고 나에게 에너지를 집중해야 합니다. 공허함이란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는 감정이므로 혼자 있는 방법을 배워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내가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면 행복하고 재미있어 하는지 반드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공허함이나 외로움을 타인을 통해 채우려 하지 말고 혼자 있는 방법을 찾고 적응하면 오히려 더 큰 자유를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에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유튜브에 재미있는 영상들도 많고 혼자 여행을 다니기도 너무 좋은 세상입니다. 연애도 재혼도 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연애도 좋고 재혼도 좋지만 혼자 잘 사는 사람이 결국 결혼도 재혼도 잘하는 법입니다. 결국 재혼이 불행해지는 이유는 초혼에서도 받지 못한 애정과 돌봄을 재혼한 남편에게 바라고 전통적인 아내의 의무만을 강조하면서 갈등이 생기는 법입니다. 서로에게 너무 큰 기대를 하기보다는 여생을 함께 보낼 좋은 말벗이나 몸이 아플 때 곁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이자 동반자라고 생각해야 재혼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 점 반드시 기억하셔서 인생 황혼기에 좋은 동반자를 꼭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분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